러시아는 땅이 넘쳐나는 나라거든요.
네.
영토 확장이라고 하는 욕심 때문에 그런 것은 분명히 아니고요.
땅이 아니다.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하게 된다면 나토군하고 모스크바의 거리가 1400km에서 700km로 줄어들어옵니다.
음, 네.
러시아 사람들은 아니 지금까지 우리는 항상 그 서방으로 침공을 당해왔는데 21세기라고 해서 서방이 침공하지 말라는 법이 있느냐 하면서 근본적인 공포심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상명대학교 역사 콘텐츠학과 류한수 교수님하고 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냥 본질적인 얘기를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 어쨌든 이대로 가면은 큰 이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종전 그리고 이제 러시아가 이제 일부 지역을 이제 확보한 상태로 끝나지 않을까로 이제 추정은 할 수 있는데, 네.
예, 예, 예. 지금 그게 가장 확률이 높은 시나리오긴 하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된 어쨌든 그 근본적인 원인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그리고 뭔가 좀 영토를 확장하려고 하는 뭐 이런 게 원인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러시아는 왜 이렇게 영토를 좀 더 확장하려고 하고 왜 이렇게 침공을 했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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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또 하신 질문이 많은 또 분들이 그 궁금해하시는 그런 부분일 텐데 이거를 설명하려면 보통 한 제가 4시간 정도 강의를 <laughs> 해야 되는데요. 사실 그럴 수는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러시아는 땅이 넘쳐나는 나라거든요.
네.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감당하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허덕이는 나라인데 굳이 그렇게 땅이 많은 상황에서 영토 확장이라고 하는 욕심 때문에 그런 것은 분명히 아니고요.
땅이 아니다.
러시아라는 나라의 국가안보를 지킨다는 차원에서 반드시 우크라이나를 친러시아 아니면 최소한 중립국가로 남겨둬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네.
이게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크라이나 나라가 상당히 큰 나라거든요. 유럽에서 두 번째로 국토가 큰 나라이기 때문에 이 나라를 만약에 나토가 접수한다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하게 된다면 우크라이나에 나토군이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나토군하고 모스크바의 거리가 1400km에서 700km로 줄어들어옵니다.
음,
근데 1400km 같은 경우는 러시아가 이런 거리가 있으니까 러시아가 전통적으로 써오던 방어 전략이 있어요. 적이 공격해 오고 있을 때 이제 뒤로 후퇴해가지고 물러났다가 적이 전진하면 전진할수록 보급로가 길어지기 때문에 공세의 기세가 떨어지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어느 순간에 보급에 허덕이는 공격군이 지쳤을 때 강력하게 반격을 해서 밀어내는 방법을 썼고, 이게 그 나폴레옹 침입을 막아내고 그다음에 20세기에 아돌프 히틀러의 침입을 막아낼 때 기가 막히게 주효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만약에 700km로 줄어든다면요, 그런 전략을 쓸 수가 없게 됩니다.
음,
많은 경우에 서방이 왜 러시아를 침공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건 우리 생각이고요.
네.
러시아 사람들은 아니 지금까지 우리는 항상 그 서방으로 침공을 당해왔는데 21세기라고 해서 서방이 침공하지 말라는 법이 있느냐 하면서 근본적인 공포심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러시아의 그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우크라이나를 서방으로 떼어놔야 된다라고 생각돼요.
그 완충지대가 없어지는 느낌도 있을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바로 국경이 붙어버리는 느낌도 받을 수 있고.
예, 예. 그러니까 소비에트 연방 시절에는 그 동유럽의 유성국가를 완충지대로 두어서 서방의 공격으로 또 방어한다는 개념이었는데 지금은 그 동유럽 국가들이 다 독립하고 서방 측으로 넘어갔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상황을 푸틴이 인정을 했죠. 뭐 인정하지 않을 도리가 없었을 텐데 그러면서 두 나라만은 반드시 자기네들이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고 했어요.
음.
하나가 뭐냐면 벨라루스, 또 하나가 우크라이나였습니다.
네. 음.
근데 벨라루스는 러시아와 워낙 친한 관계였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데 우크라이나가 2014년 이후로 문제가 됐던 것이죠.
음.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라도 완충지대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뭐 러시아 입장에서는 친서방 정권으로 막 가면서 점점 막 나토 쪽으로 붙으려고 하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음, 음, 음,
완충지대 완전 확보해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어쩔 수 없이 침공을 했다.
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진짜 한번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자면요. 러시아가 폴란드나 독일이라든지 뭐 스웨덴 이런 나라를 침공하지 않을 거예요.
네. 음.
왜냐하면 그 나라들은 자기네 세력권 밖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하는데 러시아가 볼 때 벨라루스와 우크라이나는 자기 세력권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아, 원래 우리 뭐 같이 하던 친구인데, 아,
잠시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우크라이나가 서방 측으로 넘어간든지 아니면 그 묘한 상황에 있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세력권인데 이 세력권에서 일어나는 어떤 것은 우리 안의 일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아, 음,
이게 국제법상으로는 사실은 문제가 되고 주권국가의 침공이지만 사실은 그건 국제법일 뿐이고 지금까지 뭐 노상 그 강력한 제국이라든지 강대국들은 자기의 세력권을 가지고 왔었고 이것을 뺏기지 않으려는 상황이 있었다는 얘기죠.
음, 음.
그게 그런 세력권의 개념에서 지금 현재 그 푸틴이라든지 크레믈린 지도자가 생각하는 국가가 바로 이제 우크라이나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게 오히려 이제 뭐 당연히 어떤 침공을 하고 뭐 이렇게 영토를 점령한 것도 있겠지만 뭐 반작용으로 이제 오히려 이제 유럽의 어떤 안보 위기감이 더 생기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뭐 폴란드 같은 경우는 뭐 직접적으로 우리나라 막 무기도 사가면서 막 재무장하고 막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을 러시아는 당연히 좀 부담을 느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예.
이렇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그 서유럽에서 안보 위협, 러시아에 대한 공포심이 자라나긴 할 텐데 그렇다고 해서 우크라이나를 뺏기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는 얘기죠.
네. 아, 그거는 용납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조금 과거를 돌이켜 보면은 예를 들어서 2022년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게 침공당했을 때 국제 여론에서 이제 어떤 얘기를 많이 했냐면요.
어,
옛날에 그 체코슬로바키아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히틀러가 그 나라를 달라고 했거든요.
네. 음,
거기 독일인이 많이 산다는 이유로.
영국이 나치 독일과 전쟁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체코슬로바키아를 넘겨줬다.
네.
그리고 이제 물러설 줄 알았더니 계속 더 달라고 달라고 하다가 제2차 세계대전이 터졌다.
더 달라. 음.
지금 말하자면 21세기의 나치 독일은 러시아고 우크라이나는 지금 그 당시에 체코슬로바키아다라고 하면서 반드시 이 우크라이나를 지켜내야지 러시아를 주저앉힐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비유를 했는데요. 당시에 또 다른 사람들은 체코슬로바키아를 우크라이나에 비교하는 것은 문제가 있고 또 다른 측면에서 이렇게 본 겁니다.
음.
1970년대 초인가요? 60년대 말인가요? 쿠바라고 하는 나라가 미국 밑에 있었는데 이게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소비에트 연방과 친해졌고 거기에 소비에트 연방이 미사일을 배치하려고 했을 때 케네디 대통령이 쿠바를 봉쇄해버렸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거 국제법 위반이거든요.
음.
왜 그럼 미국이 쿠바를 봉쇄했는가? 이건 쿠바는 미국의 세력권이고 미국의 국가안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상황인데 했다는 얘기죠.
네. 똑같은 상황이네요. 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아니 그러면 미국이 쿠바를 봉쇄해서 자국의 안보를 확보한 것은 정당한 행위고 그 러시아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자국의 안보를 지키려고 하는 것은 히틀러 같은 행동이냐.
음.
따지고 보면 미국이 했던 행동을 그대로 지금 러시아 하고 있는 것인데 미국이 하는 행동은 괜찮고 러시아가 하는 행동은 안 된다.
음.
이것은 사실은 이중잣대다. 이렇게 되면서 미국과 러시아를 똑같은 어떤 열강, 강대국 이런 것도 봐야 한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러시아가 이웃의 그 주권 국가를 침공하는 행위를 우리가 뭐 용납하거나 아니면 인정한다든지 아니면 잘했다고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늘 있어왔던 강대국들이 하는 행동의 하나의 또 다른 케이스란 것이지.
음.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뭐랄까 봐야지. 이거 완전히 그 푸틴이란 사람이 땅에 환장한 사람이 돼서 평화롭게 사는 이웃 나라를 그냥 괴롭힌 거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괴롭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종전으로 가고 뭐 휴전으로 간다면 결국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폴란드니 뭐 스웨덴이니 이런 곳들은 약간 지금 오히려 약간 반러시아 더 강하게 가는 것 같고.
음, 음. 그렇죠. 지금 뭐 러시아에 대한 반감들이 뭐 커졌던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네.
당장 그 뭐 폴란드는 벌써부터 무기 다 쟁여놔놨고, 영국과 그 독일과 프랑스도 이제 부랴부랴 우리가 지금까지 한 1% 정도 국방비 써가지고 버텨왔는데 미국으로 이제 미국의 그 안보 우산 밑에서 저희 꿀 빨고 있었는데 미국이 빠져나온 상황에서 우리가 국가안보를 지키려고 하면은 이거 3%나 4%나 5%로 국방비 늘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상황이고 아마 아주 열심히 지금 국방비 늘리면 한 빠르면 5년, 뭐 조금 늦으면 한 10년 뒤에는 그럭저럭 그 좀 한숨 놓을 수 있는 국방력을 보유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네. 음. <laughs> 네. 음. 음. 네. 네.
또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가뜩이나 유럽 경제 안 좋은데 국방비를 이렇게 3배나 4배로 늘려버리면 예, 깎아야 되는 것이고 그만큼 또 이 그 서유럽 국가들의 자체 어떤 불만이 터져나올 것이고 상당히 그 <laughs> 서유럽 국가들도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이죠.
네. 뭐 복지 예산을 또 깎아야 될 텐데. 음. 근데 그러면은 뭐 러시아 입장에서 뭐 예를 들어 1차적으로 지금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휴전이 돼버리면 그 이후에 어찌 보면 자기 세력권 바깥에 있는 국가들을 공격하겠다라는 거는 조금 너무 과도한 계획으로 좀 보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이게 그 전문가마다 약간 좀 그 의견이 갈립니다.
네. 음.
어떤 분들은 예, 관성이란 게 있기 때문에 방어적인 논리에서 우크라이나를 차지했다고 해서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가서 뭐 예를 들면 뭐 발트해 3국이라든지 뭐 독일, 뭐 프랑스 이런 나라를 건드린 것은 사실은 뭐 사실 너무 버거운 일이니까 못하고 만만한 나라들은 건드릴 가능성이 있다.
한 번 더 간다. 네. 네. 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러시아란 나라의 어떤 속성상 아까도 말씀드린 자기 세력권 안에서는 목소리를 내겠지만 거기 밖에서는 사실은 이 뭐랄까 힘을 투사하려는 속성이 없다라고 보는 사람들은 아마 우크라이나에서 멈추고 말로는 막 이렇게 막 설전을 주고받지 몰라도 또 직접적으로 군사력을 투사해서 그 우크라이나 너머에 있는 서유럽 국가 내지는 서방 국가를 건드리지 않을 것이다.
음. 음.
이렇게 크게 나누고 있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뒤쪽 의견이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러시아가 어찌 보면은 경제나 이런 뭐 자원을 판매하거나 이런 것도 그 유럽에 많이 의존을 또 해야 되지 않나요, 서로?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사실은 지난 그 서방 국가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독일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계속해서 경제가 잘 나갈 수 있었던 것이 러시아로부터 값싼 예, 사가지고 사실 메르켈 총리가 그걸 했던 거거든요.
네, 네, 가스 사고, 네,
슈뢰더 총리가 있었고 메르켈 총리가 상당히 러시아와 우호적인 관계 내지는 최소한 그 척지지 않는 관계를 유지해서 러시아로부터 아주 값싸게 에너지를 수입해 와서 그것으로서 뭐 자동차 만들어내고 기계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 팔아서 독일 경제를 이렇게 쉽게 말하면 가져왔는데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게 끊겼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또 기억하시지 뭐지 노르트 스트림 폭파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거 분명히 미국이 사주한 우크라이나의 소행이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서 이게 끊겨가지고 미국으로부터 서너 배 비싼 걸 사오게 되면서 경쟁력이 확 떨어져가지고 독일 경제가 허덕이는 상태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서방과 러시아의 관계가 끊기는 측면도 있지만 경제 발전 동력이 서유럽에게 소진되면서 서유럽 경제가 아주 힘들어진 상황이죠.
그러면은 결국에 이런 게 다 이제 전쟁과 이제 맞물려서 이렇게 될 텐데 지나고 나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결국에 러시아도 다시 유럽과의 또 관계를 좀 회복하려고 하면서 아까 말씀하신 또 자원을 팔지 않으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돈 벌 게 또 마땅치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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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서유럽 국가들과 일부러 척지지는 않을 거예요.
음.
당연히 아는데 또 그 사이에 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어떤 그 움직임이 더 가속화되는데 그게 뭐냐면 브릭스 경제 체제의 확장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2000년에 집권한 푸틴 대통령이 한 10년 동안은 서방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야, 잘해보자. 그리고 사이좋게 지내자, 우리를 받아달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미국과 서방이 안 받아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푸틴 대통령이 2007년 이후로 더더군다나 서방한테 아무리 추파를 던져도 날 받아주지 않으니 차라리 동쪽으로 가서 중국과 친하게 지내겠다, 인도랑 친하게 지내겠다.
네. 네. 음.
이렇게 되면서 미국 주도의 경제체제에 맞서서 또 하나의 경제 공동체를 만든 게 바로 브릭스 체제고요.
네.
미국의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그것은 달러를 기축통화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미국의 힘을 빼는 방법은 뭐냐? 달러에 대항하는 또 다른 기축통화 내지는 또 다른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그러려고 만들어낸 체제가 이제 브릭스 체제인데요.
음. 네.
이게 대성공을 거둔 거예요.
음.
옛날에 그 서방이 차지하는 비중은 계속 줄어들고 이제 인도, 중국, 브라질, 예, 그다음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러니까 이런 식의 서방에 속하지 않는 하지만 경제 규모가 상당히 큰 나라들이 하나의 결속체를 만들어내고 이게 러시아가 주도했는데요.
브라질도 있고. 네.
그 비중이 사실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됐고, 지난해 카잔인가에서 러시아 카잔에서 브릭스 회의가 열렸는데 어마어마한 성황리에 끝났고 너도나도 지금 브릭스 체제에 가입하겠다는 하는 국가들이 줄을 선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됐을 때 푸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서방에 내가 지금까지는 좀 뭐랄까 아쉬운 소리 하고 나 잘 받아 예쁘게 봐달라고 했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
굳이 그럴 필요 없다.
이 브릭스 체제 더 키워가지고 하겠다. 그래서 인도하고도 지금 어마어마한 경제 교류가 일어나고 있고요.
네.
물론 중국과의 관계가 아주 뭐 원활하진 않지만 그래도 중국과의 관계는 깊어지면 깊어졌지 소홀해진 관계는 아니고요.
음.
이렇게 됐을 때 예전에 그 푸틴 대통령 이전에는 그 러시아란 나라가 서방에 목매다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심하게 목매다는 상황은 아니고 서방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새로운 체제가 형성이 됐다고 확신하게 된다면은 또 다른 입장을 취하겠죠.
음.
이게.
방금 말씀해 주신 거에서 좀 궁금함이 생기는데 중국하고 러시아는 사이가 뭐 좋은 것 같으면서도 좀 약간 서로 경쟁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한데 러시아가 보는 중국은 어떤 거예요?
예. 예, 예, 예.
뭐 경쟁 상대인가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정말 그 큰 주제이고요.
뭐? 네. 네.
제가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려면 중국도 잘 알아야 되는데 사실 제가 뭐 중국을 아주 속속들이 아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원론적인 차원에서만 뭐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요.
<laughs> 네. 네.
서방 기자들이 러시아 외교 수장들한테 계속 질문을 던졌습니다. 최근에 미국이 분명히 중국과 그 대립을 하면서 러시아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할 텐데 당신들의 입장이 뭐예요?
네. 네.
라고 했을 때 러시아 외교 수장들이 자꾸 중국과 우리 러시아를 이간질하지 마라.
음. 음.
러시아와 중국의 우호 관계는 굳건하다.
네.
이런 공식적인 그 의사 표명을 했거든요.
어. 네.
물론 이제 외교관들의 말이기 때문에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느슨하진 않다. 사실 푸틴 대통령의 집권 기간하고 시진핑 총리의 집권 기간이 거의 일치해요. 20년 동안 같이 파한 겁니다.
음.
그리고 두 국가 정상이 지금까지 한 몇 차례 정도 만났다고 추정이 되세요?
뭐, 잘 모르겠어요. 지금 감이 안 옵니다.
20번 넘었습니다.
아, 20번.
예.
아,
뭐랄까 사이가 안 좋은 사람도 20번 만나다 보면 정들기 <laughs> 마련인데 서로의 그 전략적 이해관계가 맞아, 미국을 상대로 전략적 이해가 맞아가지고 이렇게 수시로 만난 사람이 쉽게 떼어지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물론 그 러시아가 중국 경제에 종속되는 어떤 그런 현상이 껄끄럽고 아니면 위험해서 러시아가 속으로는 좀 조마조마한 느낌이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장 뭐 중국과 뭐 관계를 끊는다든지 아니면 뭐 찬바람 어떤 마칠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보다는 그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결속력이 생겼다. 그래서 쉽게 깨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이고, 이런 관점에서 미국과 러시아와 중국의 삼각관계를 봐야 된다는 생각을 할 것이고요. 근데 뭐 진행자께서도 아마 충분히 예상 가능할 텐데, 본인이 만약에 푸틴이라고 하면요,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러시아에서 어떤 입장을 취하겠습니까?
네. 미국이면. 아니, 저는 뭐 둘 다 챙기지만 그래도 중국하고 우선은 같이 가면서 이제 여기를 견제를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해봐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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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니면 제가 만약 푸틴이라면요, 러시아는 이제 중국과 미국과 함께 저기 가면서 자, 나한테 누가 더 좋은 선물을 줄 거야?
네. 네.
라고 하면서 양다리를 걸치겠죠.
어차피 둘이 싸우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더 많은 선물을 주는 쪽에 발을 걸치겠죠.
음.
그러니까 이 사실은 그 푸틴도 꽃놀이패입니다.
네. 음.
그리고 제가 역사학자니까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자면요. 사실은 이게 중국도 제국이고 러시아도 제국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두 이 제국이 접촉한 것이 예전에 국사시에 나선정벌 보이지 않습니까?
음.
17세기에 드디어 그 러시아 제국과 청이 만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처음에는 군사적인 충돌이 빚어져 가지고 청나라가 이 조선한테 도움 요청해가지고 조선 총수들이 가가지고 러시아, 정확히 말하면 러시아의 군대가 아니라 러시아의 원정대와 이제 교전을 벌였던 것인데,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청과 러시아의 첫 접촉은 소규모 군사 충돌이었지만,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네르친스크 조약, 캬흐타 조약 이렇게 돼서 서로 국경을 긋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국경을 확정한 다음에는 거기에 무역 도시를 세워서 활발하게 교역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두 제국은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음.
근데 이게 유럽으로 보자면요, 제국과 제국이 맞닿았을 때 전쟁을 안 하면 또 이상한 상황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러시아가 이상하게 청제국과 아니면 중국과 맞닿았을 때는 상당히 뭐 티격태격 하면서도 결국은 절충과 합의와 타협을 통해서 우호관계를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음. 음.
그런 측면이 있고요. 그다음에 20세기 후반기에 와서는 물론 처음에는 소련이 러시아가 큰형님하고 스탈린이 큰형님하고 마오가 뭐 아우하면서 힘의 우열 관계가 있었지만 결국 마오가 너 형으로 안 모시겠다 하면서 미국하고 그 소위 짝짝꿍을 해가지고 중이 한편이 되고 러시아 소련을 견제하는 상황이 됐었는데, 그래서 이제 중소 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음.
상당히 그 팽팽했지만 교전은 없었어요.
음.
양측 병사들이 한번 뭐 주먹 싸움하고 아주 살짝 부딪힌 경우 있었지만 두 나라가 전쟁이라든지 교전까지 간 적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로 부담스러운 약간 그런 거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서로를 제국 대 제국으로서 껄끄러워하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두 제국 간의 이해관계 조정이 비교적 원활하게 되었다.
음.
그리고 극단적인 대결은 없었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면은 21세기에 러시아와 중국이 때로는 갈등하고 때로는 부딪히고 얼굴 붉힌 일이 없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바라는 대로 두 나라가 완전히 등을 돌려가지고 싸운다든지 아니면 대립한다든지 미국이 바라는 수준으로 이런 일은 없을 듯하다. 이렇게 근거 없는 한번 추정을 해보겠습니다.
음.
예.